명품경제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녀들에게 재산을 상속해 주는 것보다 명품경제학 채널 시청권을 물려주십시오. 그것이 100억을 상속하는 것보다 자녀들을 위해서 더 큰 재산이 될 겁니다. 예, 8월 다음 달 명경 슈퍼재테크 예고 한 달 전부터 지금 나가 있죠. 그리고 다다음 달입니다. 9월 달 명경 슈퍼재테크 예고편입니다. 지금 짐 로저스가 그 유명한 투자가죠. 원래 2019년이나 내년, 늦어도 2020년, 올해나 내년 중으로 미국 주식시장부터 대붕괴가 와가지고 전 세계가 한꺼번에 다 그 큰 여파에 그 휩싸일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그동안 이렇게 그 경제 전망을 하게 되면 적중률이 비교적 높은 편이었습니다. 적어도 짐 로저스의 예언은 60, 70% 정도는 예상이 적중이 됐었거든요. 그 말은 30, 40%는 안 맞, 틀렸다는 얘기입니다. 그 뭐 어느 경제 전문가나 뭐 80%, 90% 이렇게 적중률을 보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세상에. 그러면 짐 로저스가 만 60, 70% 적중률을 보였다고 하지만은 굉장히 높은 적중률입니다. 그리고 짐 로저스는 그저 이 사이비 전문가처럼 헛소리 같은 건 잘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짐 로저스가 올해나 내년 중으로 주식시장 대붕괴가 오고, 이게 미국 증시부터 붕괴가 되는데 미국의 과다한 부채 때문에 온다고 지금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이 논점에 대해서 우리 명경 채널에서 이제 정확하게 팩트를 체크하고 검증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투자 지침과 방향이 나올 테니까 짐 로저스의 예언 내용은 어떤 것이고 과연 짐 로저스의 예언이 실현 가능성이 있는가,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9월 달에 아주 그 정확하게 우리가 팩트를 체크해보고 그 이 예언 내용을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명경 채널에서 아주 통찰력 분석으로 정확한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겠습니다.
지난 온라인에서 2012년부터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같이 공부하신 분들이 지금 만 6년째입니다. 만 6년을 같이 공부해 오시면서 명경 채널의 적중률이 뭐 조금 러프하게 보자면은 약 99%의 적중률, 그리고 아주 그냥 타이트하게 토시 하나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따진다면은 약 95% 정도, 95%에서 99%의 적중률을 보였다는 걸 6년 동안 수만 명의 유튜브 채널의 시청자가 이미 확인을 했고 검증을 했습니다. 우리 명경 채널 적중률은. 자, 명경 채널이 짐 로저스만큼 세계인들한테 유명하지 않을 뿐이지 그 경제 예측에 대한 적중률은 우리가 짐 로저스보다 훨씬 몇 배 더 뛰어납니다. 자, 짐 로저스의 예언, 과연 올해나 내년에 미국 주식시장의 대붕괴로 시작해가지고 전세계 주식시장이 큰 타격을 받는 그런 상황이 올지 않을지에 대해서 올 9월 달에 확실하게 우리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1월 22일 날, 2019년 1월 22일 날 올렸던 강의가 있습니다. 2019년 글로벌 경제의 회사채 위기가 온다. 자, 이게 닥터 둠, 그 마크 파버가 했던 작년의 예언이었죠. 그 예언에 대해서 제가 원래 1월 22일 날 정확하게 분석을 했고, 이 분석한 내용이 마크 파버는 틀렸고 명경 채널이 적중을 했다는 걸 지금 벌써 6개월이 지났지만은 그동안 입증이 됐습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도 내년도 계속 검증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올 6개월 동안은 명경 채널이 정확하게 적중을 시켰습니다. 자, 이 강의를 먼저 우리 다시 한번 반복 복습을 하시고요. 이제 9월달 이때는 마크 파버의 예언을 분석 검증한 거고, 이번엔 짐 로저스의 예언을 분석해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에 이걸 다시 한번 복습하십시오. 자, 명경 IMT 교육 채널의 강의나 교육 내용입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15분짜리 풀 강의입니다. 이 강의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자녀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하는 경제 토크 주제지요. 이게 바로 내일 일요일 강의에서 상세한 정답풀이 해설 강의가 올라갑니다.
자, 자녀들에게 명경 채널 교육을 이런 3단계 방법으로 해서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이 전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강의에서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렸지요. 부동산 유잉의 중개 플랫폼이 이제 다음 주 바로 한 4, 5일 후쯤이면은 7월 말에 완성이 됩니다. 완성이 되고 8월 한 달 동안 베타 테스트를 거쳐 가지고 9월 1일부터 정식 오픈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과 전세계 어떤 국가에도 없는 가장 완벽한 이 소비자 보호와 또 중개 수준의 그 선진화를 위한 가장 완벽한 부동산 거래망 플랫폼입니다. 이제 한 달 후에 출범을 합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베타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 부동산 유잉의 중개 플랫폼은 국민들에게는 허위 매물, 가짜 매물, 미끼 매물이 단 한 건도 존재하지도 않고요. 그런 매물의 등록 자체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사고 위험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될 수 있는 안심거래 시스템, 법률중개 시스템이 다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사한테는 변호사 수준의 부동산 법률과 중개 법률을 자동으로 분석해서 서비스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부동산 중개 선진화 서비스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후면 오픈을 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우리가 베타 테스트를 한 달 동안 시행을 해가지고 9월 1일 날 오픈을 하게 됩니다. 이제 플랫폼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 그 토요 이 정규 과정이죠. 정규 과정의 분석 주제입니다. 지금 일본이 한국에 수출 보복을 하고 있고 지금 화이트리스트 백색 국가에서 제외해가지고 거의 모든 일본의 수출품에 대해서 한국에 대해 일일이 건별 심사를 하겠다 해갖고 한국에 이 수출되는 모든 품목을 갖다가 국가가 통제권을 쥐겠다 하는 지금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겠다. 지금까지는 그런 이제 면제 혜택을 줬었죠. 서류 심사 면제 혜택을. 이거를 갖다가 과연 아베가 과연 선택할 것인가 못할 것인가 하는 이 논점에 대해서 오늘은 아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시간 강의 들으신